선도화상은 아미타불의 화신이시며 큰 신통력과 큰 지혜를 지니셨다. 그분께서 널리 정토법문을 펼치실 때에는 신비하고 오묘한 이치를 숭상하지 않고 오직 진실하고 간절하며 평범한 실천 속에 중생이 수행하도록 가르치셨다. 그 가운데서 전수와 잡수라는 두 가지 수행 방법을 보이셨는데 그 이익은 끝이 없다. 전수란 신업은 오직 합장하고 예배하는 것에 전념하는 것이며 부처님을 둘러 돌거나 모든 일상 속에서 몸을 함부로 놀리지 않는 것까지도 모두 전수에 속한다. 구업은 오직 부처님을 칭명하는 데 전념하는 것을 말하며 경이나 진언을 외우되 마음을 모아 발원하여 회향할 수 있다면 이것 역시 전념하여 칭명하는 것이라 할 수 있다. 의업은 오직 염불에 전념하는 것을 말한다. 이렇게 수행하면 반드시 서방정토에 왕생하게 되니 10,000명 중 한 사람도 빠짐이 없다. 반면에 잡수란 갖가지 법문을 겸해서 수행하고 그것을 회향하여 왕생을 발원하는 것을 말한다. 그러나 마음이 순일하지 못하므로 이익을 얻기 어렵다. 그리하여 100명 중에 한두 명, 1000명 중에 서너 명만이 왕생하게 될 수 있다. 이 말씀은 부처님의 금구에서 나온 진실한 말씀으로 천고에 변치 않는 철증이라 할 수 있다. 인광대사.